마스터라고 해서 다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 요새. 요새 생배가 너무 많아.
이 순간 행복한 걸 찾을래.
생배가 너무 많아가지고 마스터가 마스터 같지가 않아. 그냥 애들 막 꼴리는 거로 해. 그냥 지 꼴리는 대로 다 하다가 게임 말아먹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너무 화가 나더라. 맞아, 생배들은 실력 딸리면서 게임도 막해. 그게 진짜 문제야. 생배 특징이 한 번 말리면 그냥 지 좆대로 하고 게임 망침. 맞아, 하다가 그냥 던져. 이게 말리면 줄 건 주고 기회를 봐야 되잖아. 말리면 줄 건 주면서 기회를 봐야 돼요. 이게 겸손, 겸손, 응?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생배 이 새끼들은 그런 거 없음. 겸손은 모르고 어? 말렸네? 한 방 큰 거 본다. 큰 거 본다고? 어? 또 망했네? 더 큰 거 본다. 서렌. 이렇다니까 그냥.